좋은아침. 아유, 정말 살짝 덥지만, 살짝이 아니라 많이 덥지만 할 일이 많아서 아주 좋답니다. 아, 갈 데도 있고 오늘 안 가요. 내일 가요. 오늘은 놀러 갈 수 있어요. 누가 놀러 오면 같이 놀러 갈 수도 있고. 아우, 예뻐라. 이렇게 어제 축 처져 있는 애들을 세상에 물을 줬더니 어머 어머 다 일어났어. 아이고 이뻐라 정말. 아우, 얼마나 더웠으면 어제 다 처져 있는 애들을 물을 줬더니 어머 깜짝같이 일어났어. 어머 정말 너들 대단하다. 물의 힘이 정말 대단하구나. 우리도 물을 많이 먹어야 되겠네. 이뻐라 이뻐라. <laughs> 오늘 빨리 오전에 해두고 놀겠습니다. 해줘야 될 거 두 장 빨리 하고. 아, 이뻐라. 정말 이쁘다. 어머나. 줄줄줄 나오는 애들 좀 봐라. 아이고 이뻐라. 세상에 저쪽에는 왜 없나? 이쪽에 다 있네. 큰언니 친구가 강아지를 두 마리 농장으로 데리고 왔습니다. 아휴 진짜. 강호가 잘 풀어놓고 잘 키운다고 해서 둘이 좋은 데로 농장에 보냈는데, 아, 참. 나는 여기 길가라 너무 좀 위험합니다. 그래서 또 보내고, 아휴, 그렇네요. 찌질하게 또 강호는 좀 적응 못하면 데리고 오라고 자꾸 전화를 하니 모르겠습니다. 알았다 하는데, 아이 참.
근데 나는 오늘 이거 빨리 해서 내일 아침에 줘야 돼서 지금 오늘은 좀 바쁠 것 같습니다. 요거 두 장 오전에 끝내도록 할게요. 안녕.